울산 북구 신천동입니다. 신천 엠코타운 백사 동 이십일 층 경매 내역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일 타경 일공삼오칠이 신천동 칠백팔십육 번지고요. 백사 동 이십일 층입니다. 사십육 평형, 전용 면적은 삼십육 평이고 대지권 열아홉 평이 일괄 매각됩니다. 감정가 사억 오천구백만 원, 사십육 평형 기준 평당 구백구십칠만 원이고 오월 십구일 날 삼억 이천백삼십만 원이 최저가가 되겠습니다. 이십일 층 중에 이십일 층 남향세대이고요. 이천십 년도 시월에 준공이 된 칠백사십일 세대 아홉 개 동 아파트 단지입니다. 북구 국민체육센터 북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임차보증금 인수 문제 없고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 살펴보셨습니다. 본건 전체 단지 중에서 정 가운데 있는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 본건 세대, 해당 세대 살펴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세대가 되겠습니다. 여기 해당 세대고 해당 세대 인근에 보시면은 해당 세대 바로 옆에 보시면은 여기가 해당 세대고요. 해, 아, 해당 세대 동, 아니, 가 있는 동이고요. 여기가 해당 세대 바로 옆에 있는 분수대 조경물이 되겠습니다. 대략 그 단지 내에서 북쪽으로 올라가시면은 정문 방향인데요. 단지 내 조경 상태 뭐 비교적 아주 깔끔하게 정, 좀 정비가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정문에서 바로 내려다 보시면은 여기 정문입니다. 이천 올해 사월 달에 네이버에서 다시 로드뷰 촬영을 했기 때문에 이 벚꽃 풍광이 제법 잘 나오고 있고요. 아, 밖에서만 찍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여기가 정문이고 여기가 신천 엠코타운에 딸려있는, 붙어있는 근린공원이 되겠습니다. 신천 근린공원인데 마을 주변 근린공원 치고는 아주 이렇게 훌륭하게 준수하게 잘 정돈된, 규모도 작지가 않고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물건 같은 경우에는 전체 세대 중에서 가운데 동이고요. 그 중에서 앞쪽 라인 중에서 왼쪽 라인이 되겠습니다. 구조 살펴보시면은 남, 정남향으로는 침실과 거실이, 그리고 서향으로는 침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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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실이 이렇게 구조가 짜여져 있습니다. 법원 문구 살펴보셨고 가격 추이 살펴보시겠습니다.
본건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이 삼십육 점 팔팔 평입니다. 삼십육 점 팔팔 평은요. 삼십육 점 팔팔 평은 삼십육 점 팔팔 평 전용 면적 삼십육 점 예, 공급면적 사십육 평형 확인됩니다. 공급면적 사십육 평형은 백오십이 제곱미터, 백오십이 제곱미터 매물, 매매로 나온 매물, 낮은 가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억 이천만 원부터 높은 금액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는데 실제로 시세는 사억 이천만 원에서 사억 사천만 원, 그러니까 일 층이면서 방향이 좀 빠지고 그런 부분들은 사억 이천만 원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방향이나 층수 그런 것들이 좋은 조건에 해당이 되는 것들은 사억 사천만 원이라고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 시월 달부터 거의 뭐 아주 급격하게 상승이 됐고 지금 현재 가격은 잘 유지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올해 삼월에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고 이월에는 사억 팔백만 원, 작년 십일월에는 사억 이천만 원, 그러니까 작년 십일월에 사억 이천만 원, 올해 삼월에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는데 방향, 층수에 따라서 그리고 수리 상태에 따라서도 가격 차등이 나는 부분이라고 감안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전세 금액은 매매 금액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좀 넘게 팔십 퍼센트 내지 팔십이 퍼센트 정도 전세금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증금 삼천만 원 기준으로 하면은요, 칠십오만 원 내지 팔십만 원 정도 월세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최저가가 삼억 이천백만 원이고 시세는 사억 이천에서 사억 사천 정도 하니까 적정 입찰했자 들어왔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가격 추이 살펴보셨고 위치와 입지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위치가 되겠습니다. 인근에 보시면은 매곡중학교, 매곡초등학교, 북구 국민체육센터, 시설 좋은 국민체육센터 이용하기 편리한 편입니다. 한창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 에일린의 뜰, 매곡 에듀파크 에일린의 뜰 아파트는 본건하고 이제 인접해 있는데요. 지금 거의 다 완공이, 완공이 되었거나 완공 직전이거나 그런 상태로 확인이 됩니다. 여기가 중산교차로입니다. 중산교차로 같은 경우에는 동측으로 오토밸리로, 그리고 서측으로는 이렇게 울산 남구 옥동까지 지금 연결되어 있습니다. 혁신도시 지나서요. 그래서 남구 옥동까지는 이십 분 미만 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는 부분이고, 올해 말 되면은 부산 노포동까지 사십 분대에 도착할 수 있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현재 청곡지구 도시개발구역이 진행되는 부분이 인근에 입지가 좋아서 도시개발구역도 진행이 된다. 대략 그렇게 생각하셔도 무리는 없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은 와우시티는 울산에서 두 군데 있는 중심상업지역이 혁신도시에 안에 있는 중심상업지역, 그것보다도 더 빨리 중심상업지역, 용도지역상 중심상업지역으로 처음에 설정된 게 와우시티입니다. 현재 씨지브이 들어와 있고요. 여기가 매곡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이 해당 지역은 산업단지 그리고 현대모비스도 있습니다. 이화 일반 산업단지에 현대모비스도 있는데 그 배후 주거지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보라색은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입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교통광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교, 교통광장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오토밸리로와 울산 외곽순환도로가 만나게 되면은 향후에 강동지구와 울산 서부권, 서부권으로 양방향으로 이동하기 아주 편리해지는, 정말로 그 단축, 시간이 많이 단축이 됩니다. 북울산역 환승센터 현재 사업 중에 있고요. 향후에 예정되어 있는, 운행이 예정되어 있는 울산 테렘 같은 경우에는 북울산역 환승센터가 인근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울산 도심지 가로질러서 이렇게 본권하고 영향권 내에 이런 교통망들이 확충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본건은 비조정 지역 내에 전용 면적은 팔십오 제곱미터를 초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건 취득이 이 주택 이하이시면은 낙찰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만 취득세 납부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삼 주택이 되시는 경우에는 여덟 배, 그러니까 구 퍼센트, 사 주택 이상이면 열두 배, 그러니까 십삼 점 사 퍼센트를 낙찰금액에 취득세를 내셔야 되고요. 경락대출이 만약에 가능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한 구천만 원 정도 자기 돈으로, 구천만 원 안팎의 자기 돈으로 매각 대금 내시고 취득세 등 제반 비용도 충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